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인격이나 사역에 있어 천사보다 지극히 존귀하며 탁월하신 분이심을 밝히면서 히브리서 1장 14절의 말씀으로 결론을 맺었습니다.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. 이러한 사실은 천사의 두 가지 직무를 보여줍니다. 첫째는 천사는 하나님과 주 예수를 섬기는 직무를 갖습니다. 둘째는 천사는 천국의 상속자여 후사인 우리 성도들을 섬기는 직무를 갖습니다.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천사들같이 피조물 가운데서도 그 능력이 뛰어난 존재조차도 우리 성도들 섬기는 낮은 위치에 있거늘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이며 영원 무궁토록 천국을 상속받을 왕같이 존귀한 우리 성도들이 세상의 어떤 피조물들을 섬기며 숭배할 수 있겠습니까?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. 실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천하 만물 가운데 우리 성도들보다 더 존귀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공로와 은총으로 왕같이 존귀하게 된 존재임을 명심합시다. 그리고 세상에 온갖 허탄한 것을 쫓지 말고 온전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시며 영원토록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우리 구주 그리스도께만 영광과 존귀를 돌립시다. 아멘.